지리산 둘레길 6구간을 출발합니다. 경남도 산청군 금서면 수철리와 산청읍 내리 풍현마을 성심원을 잇는 12.5km의 지리산 둘레길 6코스입니다. 지리산 동쪽 기슭의 지막마을, 평촌마을, 대장마을을 지나 산청읍을 휘돌아 흐르는 경호강을 따라 걷는 길입니다. 강의 흐름을 느끼며 누구나 쉽게 걸을 수 있는 순한 길입니다. 출발합니다.
지리산 둘레길 6구간 24년 3월 17일 낭만 코스 수철마을, 지막마을, 평촌마을, 대장마을, 내리교, 지성마을, 바람재, 성심원 13km. 종주코스 수철마을, 지막마을, 평촌마을, 대장마을, 내리교, 지성마을, 지곡사지, 선녀탕, 바람재, 성심원 17km 5시간. 산청군 금서면에 위치한 작은 산골 마을로 쌍재와 고동재라 불리는 두 개의 재가 솟아있는 곳이다. 수철마을이라는 이름은 무쇠로 솥이나 농기구를 만들던 철점이 있어서 붙은 것으로 무쇠점 또는 수철동이라고 부르기도 하였다. 가야왕국이 마지막으로 쇠를 구웠던 곳이라는 전설이 있다. 마을을 오가는 관문인 고동재는 길 모양새가 경사가 가파르고 고동 껍질처럼 둥글둥글하면서 말려 올라가는 듯 해서 그렇게 불렸다고 한다. 수철마을 앞 느티나무 옆으로 끼어 있는 시멘트길을 따라 올라간다. 아스팔트길을 조금 올라오면 둘레길이 정목인 벅수가 가리키는 빨간색 화살표를 따라 좌측으로 올라간다. 수철마을 뒤로 왕산과 필봉산이 보입니다. 붓끝을 닮았다는 필봉산 아래에는 잘 알려진 인재들이 많이 나왔다고 한다.
여기는 산청의 지막마을, 지막계곡에 와서 산청군청으로 내려가는 길이죠.
완전 봄 기운이 가득하다. 일기예보에는 영상 19도까지 오른다고 하니 완전 봄 날씨다. 수철마을에서 고개를 넘어 지막마을로 들어선다. 지막마을 필봉 아래에 위치한 전형적인 현대판 시골 농촌의 모습이다. 지막마을은 딱 종이를 만들었던 곳으로 전해지며 지막골 또는 지막동이라 하였다고 한다. 매화꽃이 흐드러지게 피었다. 오늘 구례 산수유 마을로 간 한국여행사진작가협회 인천본부 회원들은 어떨까? 부러움도 살짝 있었으나 매화꽃 보며 위로의 마음을 갖는다. 밤머리재로 이어지는 59번 지방도로로 내려와 함양교를 건너 금서천에 다 닿은다. 평촌마을. 해동선원을 돌아 나오면 평촌마을이 나옵니다. 들말, 서잿말, 제작거리, 건넌말 등 4개 동네를 들말로 불러오다가 한자로 평촌이라 했다고 한다. 벚꽃도 활짝 피어 우리 일행을 반겨준다. 수도권에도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벚꽃놀이로 한창 바쁘겠네 하며 지나친다. 택지 조성으로 도로가 나면서 둘레길은 지도와 다르게 하천변으로 길을 내고 도로 및 암거를 지나게 만들어 놓았다. 대장마을. 대장은 선인 출장이라 풍수설에서 유래된 것입니다. 일설에는 신라 때 어느 대장이 쉬고 간 곳이라 해서 생긴 이름이라고도 한다. 경호감을 가로질러 통영, 대전 고속도로 밑으로 경호강둑을 따라간다.
산청의 산음마을에 왔습니다. 너무너무 날씨도 좋고 엄청.
오늘 봄날이에요. 너무 따뜻합니다.
현재 기온 영상 16도예요. 현재 기온. 아까 저기서 15도인데 지금 16도 됐어요.
오늘 최고가 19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네요.
그래서 따뜻해서 그런지 벌써 나물들이 달래도 나오고 쑥고 나오고 너무 좋아.
오, 이 겨울에 나와야 돼.
반가워요. 반가워. 나물들이.
경남 산청군은 지리산 둘레길, 탐방객을 안내하는 지리산 둘레길 산청센터를 개소했다. 산청군 금서면 매촌리에 들어선 산청센터는 지상 2층, 건축면적 397제곱미터 규모다. 안내 요원 2명이 배치돼 지리산 둘레길 탐방 안내와 산청군 관광 안내를 담당하고 둘레길 탐방객에게 화장실, 식수, 컴퓨터 무료 이용 등의 편을 제공해주고 있었다. 총 60km의 산청군 지리산 둘레길은 동강에서 수철, 수철에서 성심원, 성심원에서 운리, 운리에서 덕산, 덕산에서 위태 등 5개 코스로 운영된다.
산청약초시장. 산청군 금서면에 위치한 산청약초시장은 지난 2013년 문을 열어 현재 20여 곳 업체가 상설 운영 중이다. 이들 업체는 산청에서 생산된 각종 약초뿐 아니라 한방약, 화장품, 약초 가공식품 등도 판매하고 있다. 또 7개 업체는 한방 족욕체험, 건강약초주 및 생강 오색 편강 만들기, 천연 한방 화장품 만들기 등 8가지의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도 함께 운영 중이다. 산청 약초식당. 산청 약초식당은 경상남도 산청구청 근처에 있다. 대표 메뉴는 매일 아침 정성껏 만드는 음식들이 한상 가득 나오는 약초 정식이다. 밑반찬으로 나오는 나물도 몸에 좋은 약초로 만들었다. 한약재로 사용되는 약재인 당귀, 헛개나무, 오가피, 하수오 등의 효능을 보는 것만으로도 건강해지는 느낌이다.
사전에 예약된 산청.
약초 정식 12,000원짜리를 40명이 모여 식사를 한다. 계절식 백반으로 현지에서 생산된 나물로 푸짐한 식단이 마련되어 있다. 식사를 하고 경호강변으로 들어서 강호 일교를 건너 경호강 뚝방길로 이어진다. 환야정 새로 건설된 데크길로 간다고 나섰다. 남강이 흐르는 경호 일교를 건넌다. 선비들의 성지 산청 환야정을 좌측으로 보며 걸었으나 발빠른 회원들은 환야정 둘레길을 한 바퀴 돌아 나오고 있었다. 산청의 환야정은 진주 촉석루와 밀양 영남루와 함께 옛 영남 3대 누각으로 꼽힌다. 조선시대 선비들의 성지로 불릴 만큼 이름난 곳이었지만 70여 년 전 불에 타 사라졌는데 재건 사업 끝냈다고 한다. 갈림길. 내리교를 건너면서 좌측으로 경호강 강변길로 이어지는 지리산 둘레길 본코스, 우측으로 이어지는 선녀탕으로 향하는 우회도로 길을 만나게 된다. 바람재. 6구간 중간 스탬프는 낭만 코스는 바람재, 종주 코스는 선녀탕에 있다. 종주 코스의 응석 계곡은 한국의 명수 백선에 선정된 선녀탕이 있는 계곡으로 곰골이라고도 불리는 곳을 경유해 선녀탕을 경유해서 약 4km를 더 걸어 바람재에서 낭만 코스와 만나는 길이다. 바람재에서 아스팔트길에 접속하고 약 2km를 아스팔트길을 따라 성심원으로 향한다.
성시몬. 성시몬은 천주교에서 운영하는 한센병 환자 수용시설인데 요즘은 한센병 환자가 거의 없어 노인 요양원까지 겸하는 요양시설로 운영된다고 한다. 지리산 둘레길 6코스 수철에서 성심원 중간 종점이며 7코스 성심원 올리 출발점이다. 오늘 수철에서 성심원까지 지리산 둘레길을 마음에 담았다. 성심원 간이 매점에서 막걸리 구입해서 성심원의 봄 풍경을 감상하며 지나온 길 이야기꽃으로 피우며 일정을 마무리한다. 산들투어 지리산 둘레길 나리 정창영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